이 시간 믿음의 사람 룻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섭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섭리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이 말씀하는 섭리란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역사하시는 특별한 이 사건을 의미합니다. 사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 섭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우리 인생에서 우연히 일어난 일은 사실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 전부를 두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어, 선하신 목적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섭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입니까? 바로 선한 목적입니다. 선한 계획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리고 자비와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선하고 놀라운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죠. 이것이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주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구약시대 요셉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그분의 선한 목적을 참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요셉은 자신을 해치려 했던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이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 만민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고 거기서 고난의 삶을 살게 된 것, 그 모두가 사실은 그 하나님의 목적 안에 있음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작정하신 목적을 이루기까지 연단을 받았던 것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기서 선이란 나의 유익과 평안과 성공과 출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변화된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신 손길을 의식하면서 주께서 자기 삶에 늘 동행하셨다는 그 사실을 확신하고 확인하면서 점차 인격적으로 그 성품이 다듬어지고 완성되어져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그의 아버지와 형제들과 조카들 그리고 야곱의 집안에 거하는 모든 식솔들의 그 생명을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나고 이스라엘을 통하여 약속된 메시아가 오게 됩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 속에서 이와 같이 거대한 하나님의 그 목적과 그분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는 삶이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입니까? 정말 이 놀라운 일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그분의 이 섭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을 계속해서 인도하시고 선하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정말 놀라운 은혜이며 놀라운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어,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시켜 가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늘 나의 삶을 붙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결국에는 그분의 선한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목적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런 사실을 잘 알지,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 믿음의 눈이 연약해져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섭리의 손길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현실의 벽이 너무 높은 것 같고 도저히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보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계속해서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대한 벽에 부딪히면 쓰는 말들이 있죠. 답이 없다. 너무 자주 썼던 것 같습니다. 답이 없다. 아무런 소용이 없다. 젊은이들은 노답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만큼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장차 어찌 될지 아예 예상조차 할 수 없을 때에 우리는 길을 잃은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계속해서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지라도 믿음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치지 말고 우리 삶에 숨겨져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의도를 믿고 순종하며 의지하며 그 말씀을 따라 계속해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자세인 것이죠. 오늘 본문 룻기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그 선한 목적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모압 여인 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당신의 이 섭리와 선한 손길로 계속해서 인도하여 가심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 본문입니다. 룻기의 이야기를 사실 어, 너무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유다 족속의 그 베들레헴에 살았던 엘리멜렉의 가정이 흉년을 만나서 그 흉년을 피하기 위해서 이방 땅인 모압으로 이민을 가게 되는 이야기죠. 잘 아시다시피 엘리멜렉이 죽게 되고 그의 두 아들도 그 땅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비극이죠. 이제 남은 것은 부인 나오미와 그녀의 자부들만 남았습니다. 심지어 이 대를 이을 자손, 후손까지도 없어, 없었던 아주 절망적인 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십 년 동안 살았던 모압 땅에서 해답이 없는 절망적인 벽에 부딪힌 이 나오미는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고향 땅 베들레헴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곳으로 돌아갈 이러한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일어나 길을 가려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두 며느리가 그녀를 계속해서 따라옵니다. 그들을 모압 땅에 두고 남겨두고 혼자 가려고 했는데, 그러나 그들이 돌아가지 않자 그들을 설득하죠. 그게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아멘. 그들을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기를 기도했습니다. 또 그, 그들이 이제 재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기 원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이 어머니의 이 말씀을 거부하죠. 십 절 말씀에 보면요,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니라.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다고 말하면서 다시 한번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러자 결국 오르바는 어떻게 합니까? 모압 땅 자기 부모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 룻은 어떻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여기 붙쫓았다, 우리 평소에 잘 안 쓰는 말이죠. 여기 붙쫓았다라는 단어가 재미있습니다. 달라붙다, 굳게 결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그 접착제를 가지고 이렇게 붙인 것처럼 절대로 떨어지지 않으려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녀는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시어머니 옆에 달라붙어서 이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오미는 그녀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룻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모압 땅에서 태어난 이방인으로 자란 룻이 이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간다는 것은 그녀가 익숙하게 알고 지냈던 모든 세계를 버리고 낯선 세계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더군다나 앞날을 절대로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길입니다. 룻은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이 결심을 하게 되었을까요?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은 정말 어, 어떻게 보면 의외의 결정입니다. 사실 오르바의 결정이 더 현실적이고 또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시어머니를 따라가봤자 무엇을 먹고 살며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룻의 결정이 참 이상합니다. 만약에 룻이 시어머니와 함께 하지 않고 자기 고향에 남는다면 앞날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뭐 부친과 가족, 친척들이 있을 것이고 앞날에 대해서 크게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녀는 이 미래가 불투명한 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이 문제의 해답을 그녀의 고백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우리 룻기 일 장에 자세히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룻에게는 시어머니에 대한 효성스러운 이 효심이 있었고 나오미와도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관계에 있었던 것이 사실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룻이 시어머니 이 나오미를 따르고자 했던 것은 그녀의 그 효성심 때문만은 아니라 사실은 그녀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측면이 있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 믿음이 십육 절 말미에 잘 나타나 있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원어를 보면요, 되고 되시리라는 이 말이 없고 그냥 어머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머니의, 아, 어머니의 백성, 나의 백성, 어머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이 모압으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면 앞날에 대한 작은 희망이나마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선택하고 나오미를 따르면 이 앞길이 깜깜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이 나오미를 끝까지 따라가기로 작정했던 것은 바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앞에 나오는 십오 절에 나오미가 말하는 부분을 또 주목해 볼 수 있죠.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곳에 있는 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녀의 가족들과 주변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모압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룻의 결정은 신앙의 결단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만약 모압으로 돌아간다면 또다시 모압 땅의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룻은 시어머니 집안을 통하여 만난 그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지금 어머니를 붙잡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룻의 이런 결정이 자기 삶이 편안해지는 길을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로 가는 것이죠. 편안하고 쉬운 길, 소망이 보이는 길로 가려면 오르바와 같이 모압으로 돌아갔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녀는 모압의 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선택한, 선택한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 중에 거하며 자신의 인생을 여호와께 맡기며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룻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선택하며 믿음의 길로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섭리가 이 룻에게 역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모압신을 섬기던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주시고 그녀로 하여금 미래가 불투명하고 어렵고 힘든 길로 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에서 그녀는 이스라엘 사회에서만 발견되는 이 독특한 서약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룻이 가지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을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 룻은 이방 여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룻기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눈으로 봐도 거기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곳에 생명과 은혜가 충만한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항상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이전의 삶으로 돌아갔고 다른 한 사람은 믿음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분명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거할 곳이 있게 하신다는 단순하지만 이 놀라운 진리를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절대로 알 수 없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그 섭리의 손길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모르기에 그냥 우연히 운이 좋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주께서 친히 돌보시고 그 삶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고비마다 순, 고비의 그 순간마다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시며 힘들어 지칠 때 위로하여 주시고 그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피하게 하시고 감당할 새 힘과 능력을 주시고 모든 상황과 환경을 통해 역사하셔서 선하신 하나님의 그 섭리의 손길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룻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그 섭리의 손길을 계속해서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 성령의 임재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그 여정 속에서 만나는 그 수많은 어려움, 고통, 고난, 아픔, 상처와 실패 속에서도 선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나를 붙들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심을 믿으면서 이번 한 주간도 힘있게 주를 붙쫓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룻과 나오미처럼 하나님의, 하나님께 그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전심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만을 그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기대는 가정은 그 갈등과 위기의 파도를 넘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렇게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거기에 연결되어 살아가는 복된 가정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세파가 와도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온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그 고난을 능히 극복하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